자, 랜능크 1.8.2.4 버전 가봅시다. 자, 오늘은 그냥 그린 벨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사기였던 애드온 합체 로봇을 고르셨네요. 자, 그린벨트는 무슨 능력이냐? 본진에 건물이 없으면 돈을 받습니다. 근데 여기를 자연 친화적으로 <laughs> 두자는 뜻입니다. 자, 그린 벨트. 그래서 대기할게요. 이렇게 지정해놓고.
Unacceptable mining zone.
자, 본진 쪽은 그래서 둬야 돼. 근데 앞마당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초당 미네랄이 쌓이죠. 지금 보시면은. 근데 이게 시간당 올라가요. 초페스트 앞마당 같은 능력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다른 종족도 있는 능력이라 원래 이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그냥 조금 더 이득 보려고 하는 겁니다. 나 근데 여기 다 써도 되잖아. 어? 오케이! Good. 상대한테 보이겠죠. Good. 일부러 보이게 쳤습니다. 자, 선barrack 갈게요. 선barrack. 늦은 만큼 barrack이 빨라야겠죠? 선barrack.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fake도 한번 칠게요. 아, 하면 안 되겠다. <laughs> 걸렸어. 걸렸어. 아, fake 하려 그랬는데 까비. 아, 근데 이건 이중 fake죠? 초페스트 앞마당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중 fake. 자, 하지만 저의 능력은 그린 벨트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1분마다 계속 증가해요. 1분마다 또 증가할 거예요, 이번에. 그쵸, 이제 3원씩입니다. 초당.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초당 3원씩. 바로 factory까지. 입구 막기 완벽. 빡토 의리. 자, 앞마당에선 얼마나 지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을 수 있을 만큼 지을게요. 응, 못 들어왕. 나가. 초페스트 앞마당 같이 보일 수밖에 없어. 이거는 본진 정찰을 안 했거든. 크림 농장이라. 그러면 저걸 어떻게 방해하지? 농장짓 못하게 해야 되는데. 농장짓을 못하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거는 vulture.
아니면 난 탱크 조이기를 먼저 해놓을까? 탱크 조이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이 자식 뭐야! 이런 건방진 싸가지 없는 놈 어디에 들어갈라고! 놀래라.
Add-on complete.
자, siege mode 연구. 자, 여기 센터에다가 two factory 갈길게요. 아니야, creep 농장은 내가 볼 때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옛날에 그거 생각난다. 구성훈 선수 대 임요환 선수 공군 에이스 시절에 할 때 전진 건물에서 계속 전진으로 쳤던 임요환 선수의 정말 전략가다운 경기가 하나 있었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진짜 멋있었는데. Add-on을 줄 수 있긴 한데 나도 급해. 나도 급해. 5원씩 들어오긴 한다. 지금 많이 들어오네. 자, 엔뱅.
Research complete.
Research complete. 아, 좁아 유유. 투탱. 근데 이거 좋네요. 왜냐면은 가스가 달잖아. 원래 테란은 가스가 고프거든. 이거 진짜 상당한데? 도착했어. 가자. 조이기 on. 넌 여기서 하나 수비.
Base is under attack.
뭐야 얘는 이거.
Add-on.
건방지게 말이야. 어? Jobs finish. 자, 여기도 먹자 이제. 꽁. 천천히 전진해. 테란의 조이기는 시작됐다. 엠베랑 barrack 데리고 가.
Not enough minerals.
니펜티 너레. Siege mode. 빨리 와. 여기 제가 먹을게요. 만나리 먹어버리기. 어차피 그립 농장이면은 크림 농장이면 뭐 두려울 게 있나? 자, 여기 제 겁니다. 이 땅은 이제 제 겁니다. 오, 무타르가 있네? 따단 딴딴딴 딴 딴 따단 따단. 4turret. 뚜두뚜. 오케이, 초호기 온대, 초호기. 빠밤빰빠밤.
Base is under attack.
뜨른뜨른뜨른. 근데 탱크 이 정도면 됐어, 솔직히. 여기까지만 오자. 터렛도 많고 barracks도 도착. 탱크 개 많아. 탱크 개 많아.
Base is under attack.
얼마씩 벌지? 아, 돈 남는 거 봐, 님들. 무컨 하시네, 무컨. 수리 수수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크림 동장이라 많이, 많이 뽑히긴 한다. 초호기 언제야, 초호기.
Base is under attack.
좀 더 많이 필요하겠는데? 공포의 터렛밭 만들어야겠는데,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공터? 아, 초호기 왔어, 이미. 농장만 깨도 돼, 농장만. 저기는 여길 노리는구만. Spire 고자로 만들어버렸어? Good, good. 그럼 이제 별거 없네? Spire가 고자가 됐다, 그 말인가?
Base is under attack.
요렇게 지어. 탱크, 탱크, 탱크. 서플. 자, 그래도 무탈 방지를 아주 잘했죠? 자, 한눈 끝내면 뭐 별거 없죠, 님들. 자, 올라갑니다, 이제.
빰빰 빠라밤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농장 부수러 왔습니다. 빠라밤 빰빰 dragoon 다 녹아. Dragoon dragoon 녹아 dragoon 녹아. 어? 돈이 안 올라가지? 아, 설마 여기 올려서? 아니, 이 녀석 설마. 아니, 이런 현명한 녀석. <laughs> 이런 그린벨트를 방해해. 감히 그린벨트를 방해해. 아니, 내 돈. 불법 건축을 하다니. 하지만 현명했다. 여기 농장은 제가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아주. 이런 개 어이없는 상황이. Dragoon은 fake였군. Turret도 지면 안 되지. 근데 오히려 SCV가 필요 없잖아. SCV patrol 돌려놓자. Patrol을 이렇게 돌리면 아마 돌걸? 네네. 가자. 내려가. 이런 어이없는 상황이 있나? 남의 본진에 짓는 거 괜찮은 거야? 와, 돈 봐. 달달하죠? 상관없어, 상관없어. 자, 그래도 patrol. Patrol. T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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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마컨을 못 노리게 아주 박살을 내버려주지. 아, king see bed. 지금 상관없어. Factory 겁나 늘어가. 합체 로봇은 지키자. 물량으로 밀게. 한 명밖에 안 남았잖아 이거.
내가 보내버리면 돼. 아, 애드온 기증하면 안 돼. 뭔 소리야. 애드온 기증하다가 마컨당해. 저 뺏기면 진짜 피눈물이에요. 그래, 여기 있어 차라리. 지금 patrol도 잘하고 있고 본진 쪽에 이제 못 들어와. 현명한 patrol을 해놨습니다. 합체 로봇 저거 그렇게 많이 못 만들어. 내가 해봐서 알아. 좀 만들기 힘들어. 한 놈 끝냈으면 뭐 제가 200쯤 게임 끝나죠 그냥. 뭐야, 왜 건설이 안 돼? 응? 저그가 뭐 burrow 시켜놨나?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좀만 참아 친구! 나 돈 많이 올라갔어 근데. 돈 많이 올라갔고 이제 생산만 하면 돼. 왜 세 개지요? 와용앙앙 제법이군. 가자. 아, 님들 이거 어떻게 막아요 이걸? 어?
Upgrade complete.
토스는 토스일 뿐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끼우 끼우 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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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이, 죽은 목숨이야. 개발 지역을 발견했어. 이것도 끌고 가자. Let's go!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뭔 능력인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조금 버티는데? 야, 여기 탱크를 뽑을 공간이 너무 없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하지만 생각보다 많지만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200을 찍을 수 있는 환경은 다 구축해놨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딱! 다크 있어, 다크! 다크 있어, 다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각개가 받아! 와! 젠장. 킹받네, 다크.
돈은 많은데 다크가 킹받는데?
Base is under attack.
vessel 준비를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전술이 예사롭지 않은데? mine up이 안 돼 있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언덕에서 맞고 가자. 어차피 근데 상관이 없어. 나는 돈무 아니야. 근데 사실상
Add-on complete. Complete.
제가 이길걸요? 이대로 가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진짜 엄청나게 사기 능력이 아니면 내가 이길걸? 저거 잡아야 돼, 저거. 본진에 털 하나 지어놓자. 두 개 지어.
Base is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아, 안 두려워, 안 두려워. 안 두려워. 일꾼 없이 200이야. 결국에 내가 이긴다. 왜 이렇게 토스가 돈이 많아 보이지? 응? 왜 이렇게 많아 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왜 많죠? 아, 뭔가 자원 능력인가 여기도? 엄청 많은데 근데? 아, 같이 자원 능력일 수도 있어 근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게 입성하는 건 사실 쉽진 않아. 그냥 버텨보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야, 개발당하고 있지 않아. 결국에 달려오는 시간과 개발 좀 막아주세요. 달려오는 시간과 생산되는 시간이 있으면 버틸 수 있지 않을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마인도 심어야 돼. 좋아. 아, 이걸 막았어요 어쨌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여기는 뚫려도, 아, 뚫리면 안 되긴 해. 여기도 여기 지켜야 되긴 해. 뚫리면 안 돼 여기. two barrack을 치던 몰라던 막자 일단. 엄청 많아 근데 이 사람 모두 자원 능력이야 무조건. 안 그럴 수가 없어. 자원 능력이야. 아, 막을 준비 다 해놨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뭔 자원 능력이길래 이렇게 많아?
Base is under attack.
어떻게 이렇게 많지? 와, 어떻게 이렇게 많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일단 쳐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여기 뚫리면 안 되는데. 여기가 희망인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어떻게 저렇게 많지?
Base is under attack.
아, probe 던지잖아. 이거 있어, 근데. 아, 이거 던질 정도면 있어, 님들. 자원 능력 맞다. 아, 철거당했네.
Base is under attack.
이거 어떻게 이기지? 좁아 유유. <laughs> 이것이 진정한 좁아 유유.
Base is under attack.
아, 애드온 합체 로봇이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지금? 나도 돈은 많아. 최대한 해보자. 좋아, 방심. 그렇지. 아니야, 방심 유도했어. 제발 제발 시간 끌어봐, 시간 끌어봐. 내가 빨리 발전할게. 아, 내가 조합을 맞출 수가 없다는 게 되게 치명적이긴 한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즐기다 즐겨. 저것도 즐기다. 아, 근데 여기다 건물 지으면 막장되는데?
Base is under attack.
아, 근데 pylon 다 깨면 몰라. 야, 이거 가능할 수도 있어, 님들. 잘한다. 너무 zealot dragoon만 찍었어. 나 뚫으려고. 여기 일단 안전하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아, 나도 결국에 탱크 뽑아야 되긴 하는데. 저 임요환 선수의 마음을 알았어. 좁아 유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능할 수도?
추잡한 경기가 되고 있지만. 아, 여기 온다.
Add-on complete.
아, 근데 애드온이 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마치 죽어주는 것처럼 하고 여기서 그냥 살자. 잠깐 다 죽었냐? 아, 다행이다. 깜짝이야.
Base is under attack.
진짜 난리 날 뻔했다. 근데 고맙다, 살아있어서. 인구 50 될 뻔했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버섯이었어? 왠지. 왠지.
Alright, bring it on. I reach you, sir. Yeah, I'm going. I dig.
오, 에, 얼타지마! Dragoon!
No problem.
받아줘!
Yeah, I'm going. No problem.
살려 나가.
Something on your mind?
이거 어떻게 짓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거 어떻게 지어야 될까? 또또 띠리리띠띠리 또또 띠리리띠 또 띠리 또또 띠리리띠 또또따라따라따라따따따라따따따라. 계열 받는다.
Add-on complete.
빠른 vulture를 활용해서. 그렇지! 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와! 가능했어. 근데 다행이다. 야! 야! 보상 봐. 와, 이거 쉽지 않았다. 와, 서로 지금 완전 추잡한 게임 했는데 미래적으로 봤을 때 이길 수밖에 없긴 했네요. 만약에 센터 먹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애드온 합치로 볼까? 어떻게든 이게 되면서 끝이 끝! 유마! 오! 마컨 잘 막았다.